심공의 달달한 꿀과 벌, 그리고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. 안녕하십니까? 인천시 남동구에 위치한 소를 벌터입니다. 이 영상은 우리 벌터에서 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입문자용 영상입니다. 지난 육 일과 칠 일 채밀 주력군의 여왕을 빼내면서 올해 아까시 꿀 채밀에 도움이 안되는 봉판 벌집을 한 장씩 뽑아내어 먹잇장 한 장과 분봉 오에서 육 일 지났으므로 혹여 봉판에 왕대가 달렸으면 제거해주고 벌통 내부 이산화 염소수로 소독과 응애 방제 실시 후 종봉 분양소에서 가져온 기운센 여왕 유입, 벌통 내부 소독용 이산화 염소수, 응애 방제용 속살만 골드 희석, 분봉 때 조금 넣어주었지만 다시 한번 흩 뿌려줄 응애 균뚝 준비. 팔 일 여왕을 가지고 오자마자 왕롱채 넣어주었던 여왕 비닐을 벗겨보니 일벌들이 왕롱에 적개심을 보이지 않고 여왕을 보호하기 위해 모여 들어있다. 일벌들이 여왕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 같다. 매번 언급했듯이 분봉군은 세력이 약하기에 본벌 시작할 때처럼 보온을 해주어야 한다. 낮 기온이 영상 십오 도 선을 넘어도 벌통 내부와 온도 차이가 크기에 꼭 필요한 부분만 열고 작업을 해야 한다. 여왕은 벌 한 통과 막먹으니 항상 조심히 다뤄야 한다. 특히 교미를 하지 않는 처녀왕은 더욱 조심해야 한다. 어린 애기 벌과 번데기로 형성되어 분가하여 먹이 활동을 못하고 또 투입한 처녀왕이 십여일 후 교미를 마친 후 산란을 시작할 때까지 열어보아서는 안되기에 미리 먹이장에 먹이와 화분을 같이 넣어 두어야 한다.
옮겨주었던 봉판 확인 들어간다. 봉해놓았던 번데기판에서 벌들이 많이 출발하였다. 늦게 산란을 해 놓았거나 산란을 하지 않은 왕대도 모두 제거해준다. 혹여 안 보이는 곳에 왕대를 달아 놓았을 수도 있기에 철저히 확인한다. 왕을 투입하기 전에 응애 방제를 실시한다. 누누이 이야기했듯이 응애방제 약제는 여러 번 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을 하더라도 철저히 정확히 해야 벌들에게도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. 먹잇장에 붙어있는 벌들도 철저히 소독한다. 봉판에서 벌들이 출방을 하고 있지만 분봉하면서 보충해 주었던 벌들이 자기 집으로 되돌아갔기에 벌 세력이 약함으로 보온을 위해 봉판을 보온재 옆으로 옮겨 자리 배치를 해준다. 먹이와 화분을 올려주고 여왕을 풀어준다. 며칠 동안 갇혀있던 여왕이 손 살같이 벌통으로 들어가니 일벌들이 반겨준다. 여기서 또 한 가지. 여왕을 풀어주고 왕롱을 빼내지 말고 그대로 그 자리에 놓아두면 여왕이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된다. 이제 벌들이 없는 반대편에 분봉을 하면서 못해준 벌통 내부 바이러스 소독을 한다. 장기응애 방제제인 응애 균뚝을 흠뻑 뿌려준다. 이 약제는 이제 유월 후반기 장마철까지 응애 구제에 도움이 될 것이다. 작업이 끝났기에 이제 다시 보온에 들어간다. 벌 세력이 약하고 또 여왕이 교미가 끝나 산란이 오면 육아 온도 삼십사 점 오 도를 맞추기 위해 철저히 해주어야 한다.
이렇게 분봉군 여왕 유입이 끝났습니다. 채밀이 끝난 유월 분봉 때에도 이 방식대로 하면 별 탈은 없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